여러분, 여기 왜 오셨습니까? 대한민국이, 우리 자신이, 우리 아들, 딸이, 우리 손자, 손녀가 우리 앞으로 미래가 걱정돼서 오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라는 비행기는 하이제킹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공중 납치된 비행기인 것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조종실 문을 강제로 부수고 기장들을 끌고 갔습니다. 부기장도 끌고 갔습니다. 이상한 조수가 대한민국이란 비행기를 그것도 겁먹은 채 협박당하며 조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윤 대통령이 왜 끌려갔습니다? 왜 끌려갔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선거 조작을 대한민국 위험하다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다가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계엄은 대통령 고유의 헌법적인 권한입니다. 꼭 전쟁 나야만 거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도 다친 사람 없습니다. 전쟁은 오늘날 사이버전, 사상전, 심리전, 정보전쟁, 산업전쟁, 보이지 않는 전쟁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사악한 무리들의 국제 카르텔로 나라가 넘어갑니다. 대통령 친필 편지 보셨습니까? 이십오 쪽에 소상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자유애국 시민이라면 그 내용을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 대한민국이 종북주사파 좌경화된 집단들에 의해 공산화되고 있다고 폭로하다가 불법으로 끌려간 것입니다. 그럼 끌고 간 무리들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바로 종북좌파, 종북주사파, 우리를 북한, 중국, 러시아 같은 공산주의로 끌고 가라는 공산주의자, 공산주의 추종자들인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불어공산당에 끌려간 것입니다. 이제부터 더불어공산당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보아 나무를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스물아홉 번 탄핵, 기네스북에 올라갈 형국 누가 만들었습니까? 모두 겁에 질려 있습니다. 우리 일반 승객들이 대한민국 호를 자유와 번영이란 나라로 이끌어가라고 일 등 승객들을 국회의원들로 뽑아주었습니다. 한 달에 이천만 원씩 주며 비서를 아홉 명씩 붙여주고 세계 최고 온갖 혜택을 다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 등 승객 절반 이상이 다 범법자요, 범죄자요, 깡패 조직들, 그것도 국제 카르텔 깡패 조직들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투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대한민국 비행기 사무총괄 사무장, 즉, 즉 중앙선관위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니라 중앙선거조작위원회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의 통계학은 없습니다. 선거 결과를 보십시오. 수학도 아니고 산수도 아닌 이상한 계산입니다. 바로 저들이 내란 수괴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번영 삼성전자 대이의 제이의 반도체 역할을 할 원자력 개발 예산을 전부 삭제했습니다. 청년 실업 예산을 삭제했습니다. 치안과 국민보호 예산을 삭제했습니다. 대신에 중국 이익 태양광 예산 삼천억을 변형하여 북중왕, 북중러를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더불어공산당 더불어조작당 총선서 압송할 때 기억하십니까? 좌향격인 이해, 이해찬이 말했습니다. 우리 정권 제 최소한 오십 년 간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작 도구를 만들고 조작 기술을 종주국 중국에서 배우고 선거 조작위원회를 장악했으니 오십 년 백 년 해먹는 거 누워 떡먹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한 사람을 영원히 속이거나 모든 사람을 한순간 속일 수 있을지도 몰라도 모든 사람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십 년 백 년 해먹는 것은 선전선동, 기만과 조작술의 공산주의밖에 없는 것입니다. 중국이 그렇고 북의 삼 대 공산독재 김일성, 김정일, 금정일이 그 나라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길이 더불어 공산당이 추구하는 길입니다. 그들의 헛된 꿈입니다. 여러분, 니들이 중국 욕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 지구 역사 최고 히틀러보다 더 악한 김정은이 욕하는 거 맞습니까? 수백만 굶겨 죽이고 불쌍한 동포 우리 북의 여인들을 인신매매로 중국인들 첩이 되게 하고 급기야 이제 어린 인민군 소년 청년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러시아의 아버지 총알받이로 피를 팔아 자기 주머니를 채우고 열 살짜리 땅을 수령으로 키우는 그야말로 사람을 인근, 인간 짐승 농장으로 경영하는 김정은 정권, 그 김정은을 이들이 비난하는 거 봤습니까? 북한 인권법도 그래서 통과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정은 때만 되면 그 비싼 미사일을 쏴 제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남한의 종북주사파 좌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공화국, 우리 조선인민공화국은 건재하니 남쪽에서 적화사업을 열심히 하라는 격려와 독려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북은 결코 핵을 만들지 않는다. 내가 장담한다던 정신없는 얼간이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보란듯이 핵을 만들었고 그들 핵은 자유, 자유형이라고 선전하던 그 다음 얼빠진 대통령이 있었으나 재작년 연두에서, 연설에서 김정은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우린, 우리 핵은 못 쏠 데가 없으며 남한 공격용이라고 정식으로 밝히며 겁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김정은의 비서실장으로 자처하던 자가 있습니다. 중국 가서 혼밥을 여덟 끼 처먹으며 아버지 중국의 시장도 못 만나고 아버지 중국은 큰 산이요 우리는 작은 봉우리라 하던 굴종하던 자가 있습니다. 아버지 중국의 대륙 절반을 차지했던 광개토대왕과 우리의 고구려 장수왕이 지하에서 벌떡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는 서해안 우리 공무원들이 총알박이 되게 하고 자유 찾아온 부구 청년들을 포승줄을 묶어보내던 대한민국 최고 무능, 최고 악질, 희죽희죽 그 대통령의 후예들과 그 잔당이 바로 누구입니까? 더불어공산당 아닙니까? 그들 행태를 보십시오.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며 대통령의 최고 정보에 의거하여 선거 조작을 폭로하는 우리의 윤 대통령을 끌고 가서 지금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의 신분과 지위는 헌법상 국가원수요, 우리가 뽑은 엄연한 우리 대통령입니다. 관할 법원도 아닌 엉뚱한 데서 영장을 만들어 끌고 갔습니다. 오십오 경비한 도장도 속여서 찍고 또 찍어 관저를 불법 침입, 침입해서 위법, 불법, 탈법으로 끌고 갔습니다. 저들이 저들을 저리도 발악하는 이유, 저들이 우리 경상도 말로 바로 식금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계엄으로 저들이 깜짝 놀란 이유, 죽도록 놀란 이유는 그것은 바로 저들의 정체가 드러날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저들의 정체를 압니다. 저들은 바로 종북주사파, 좌파, 공산주의자 그 추종자로 우리 국민을 노예 만들어 영원토록 우리의 노동당처럼 공산당처럼 해먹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외침도 이대로 가면 마지막일지 모릅니다. 이제 투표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선거조작위원회가 알아서 여론조작한 다음에 그 조작 결과를 발표하는, 발표하면 되는 것입니다. 참 쉽종이. 여러분, 그들의 속에 이 땡땡이 있습니다. 미국을 점령군이라 부르며 중국에는, 중국에는 쎄쎄하면 된다는데, 그렇다면 중공 인민해방군이 우리 대한민국을 해방하는 해방군이란 말입니까? 우리 육이오 때 우리 미군과 국군과 유엔군을 수없이 죽이고 우리 통일을 방해한 그들이, 그들이 해방군이란 말입니까? 그들은 본질상 사상 이념 우리의 영원한 적입니다. 우리와 어깨동무한 우리의 친구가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 앞에 미소를 짓고 있지만 그 어깨 풀어짐이 풀어지면 그들은 본색을 드러내서 우리를 짓밟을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을 비난하는 게 이 더불어공산당의 당의 직업이요, 일본을 욕하는 게 저들의 본분이며 중국 간첩죄를 못 만들게 하는 게 바로 저들인 것입니다. 제 자식은 미국 유학에 온갖 대한민국 자유와 혜택은 다 누리며 오직 이 나라 권력 탈취하여 공산당식 영원 권력 유지에만 목표가 있는 그들이 바로 종북주사파가 아니고 공산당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문상군 때 맛보기로 맛봤습니다. 국민 가리기, 즉 자기 편은 정의요 반대편은 불의, 국민을 이편 편 갈라치게 하며 수천만 빽빽한 지하철은 코로나 안전지대요, 방역수칙 지키는 교회는 못 모으게 하던 그들이 바로 더불어공산당이 아니고 누구입니까?
전향한 고용노동부 김문수 장관이 말합니다. 저들은 인간이 아니랍니다. 짐승보다 더 악하며 양심이 화해받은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괴물 집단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윤 대통령이 끌려가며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나같이 이렇게 정당한 형사소송법에 적용도 받지 못하고 불법에, 불법에 끌려가지 말라고. 그러나 여러분, 대통령을 불법으로 끌고 가는데 이대로 있으면 우리는 개돼지같이 끌려갈 것입니다. 여러분, 미 건국의 아버지 토마스 제퍼슨이 말했습니다. 법이 불의가 될 때 국민들의 저항운동은 의무가 된다. 따라하겠습니다. 법이 불의가 될 때 국민의 저항운동은 의무가 된다. 법이 불의가 될 때 국민들의 저항운동은 의무가 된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저항운동을 이제 저항기도로 바꾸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법이 불의가 될 때 국민들의 저항기도는 의무가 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가와 나라의 운명을, 우리 자녀와 우리 후손들의 운명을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그렇다고 자기 배를 위하고 자기 모가지라 생각하는 웰빙 정당에 맡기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나서야 됩니다. 국민 저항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또 이게 대반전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모세같이 보내사 대한민국을 건국케 하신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구하실 것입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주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러분, 그분이 우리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기도하면 일하십니다. 좌파 목사들과 일부 숨어있는 비겁한 목사님들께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께 선과 악, 참과 거짓, 정의와 불의를 가르쳐주지 않았습니까? 주님 가르침을 못 받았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좌파 목사와 같이 하나님께 버리운 자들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양심에 의하여 소리치십시오. 외치십시오. 아니면 돌들이 소리칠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당나귀가 여러분을 꾸짖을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과 선거 조작을 부르짖는 대통령이 끌려가서 불법으로 구속되는데 당신들은 그 흔한 성명서 하나 발표하지 못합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목숨이 걱정됩니까? 성도가 두렵습니까? 잘못된 성도는 가르치고 깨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포기하면 목사가 아닙니다.
양의 고기나 털을 깎아먹는 삯꾼 아닙니까? 여러분, 일제시대 육이오 때도 목사님들이 외쳤습니다. 지금은 육이오보다 더 심각한 전쟁입니다. 나라가 넘어갑니다. 세상이 종북좌파 세상이 되면 당신들은 처형 일 호입니다. 목사, 공무원, 경찰, 군인 다 처형됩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전능자 우리 아버지 손에 우리 목숨이 달려있습니다. 그때 가서야 순교하시겠습니까? 지금 순교하십시오. 지금 마음으로 죽고 몸으로 살아서 용기를 내어 목소리를 높여 외치십시오. 여러분, 달, 자유를 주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맙시다. 여러분, 토트넘 손흥민 선수가 축구를 잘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상대팀 맨체스터 팀이 첼시 팀이 너무 강해서 골을 못 넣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팀이 강할수록 더 잘하면 골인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상대는 이같이 강하고 악한 무리와 악한 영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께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하시려고, 우리 대한민국을 더 크게 하시려고 이런 자들을, 이런 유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주께 기도합시다. 그러면 그분이 하십니다. 역전됩니다. 악인들의 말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물으십니다. 너는 그때 어디에서 누구 편에서 누구를 위해 기도했냐고 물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게도 모세와 같이 선한 역할입니다. 선한 역할입니다. 우리의 영광입니다. 저들은 악한 바로의 역할입니다. 회개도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에겐 회개도 허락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길을 갑니다. 열 번의 심판을 받고 종국의 바다에 수장될 것입니다. 저들의 말로는 심판이며 우리의 종국은 영광이며 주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목이 쉬지 않고 집에 가는 여러분 한 명도 없기 바랍니다. 목청은 이때를 위해 부르짖으라고 주셨습니다. 우리 다같이 주여 삼창하고 통성 기도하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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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천 년 역사, 오천 년 역사에 이제 칠십 년이 아버지 발표를 삼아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걸로 끝낼 수는 없습니다. 이 자손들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버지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아버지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 답답한 심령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대한민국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오천 년 역사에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시옵소서. 저 깜빡이는 성도가 아버지 아버지가 내가 있습니다. 주여, 대통령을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시 세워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천 년 역사에 이제 칠십 년, 백사십 년 복음으로 선교사들 보내시고 전국 방방곡곡 교회와 십자가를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 오천 년 역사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목사님 네 분에게 한번 자료 좀 바로바로 주세요. 자료 바로 네, 씨비에스로 나가서 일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한번 중간에 좀 주시던지.
아버지 하나님, 오천 년 역사의 끝 말미 이 칠십 년 겨우 허리 펴고 살게 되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들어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해서 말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 백사십 년 선교사를 통해 복음을 전국에 펼치시고 방방곡곡에 교회와 십자가를 세워서 부흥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치 않으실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두 손 들어 아버지께 부르짖사오니 이제 허리 펴고 산 칠십 년, 아버지 이제 오천 년 또 중국의 대륙 세력에 그들의 아버지 공료를 바치는 노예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주여, 저들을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저희들을 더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 대통령을 원복시키시고 대한민국을 빛의 나라로 세우셔서 세계 최고의 선교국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네.
저희들을 아버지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